자기공명혈관조영술 MRA는 혈관의 흐름을 주변 조직과 구별할 수 있는 자기공명영상 기술입니다. 이제는 대뇌 혈관 구조를 영상화하기 위한 비침습적 도구로 일상적으로 사용됩니다. 뇌혈관 질환의 경우 다음이 의심되는 환자에 대한 선택 조사입니다. 파열되지 않은 두개내 동맥류, 급성 경색과 관련된 두개내 혈관 질환, 일시적인 허혈성 발작, 경동맥과 척추동맥의 두개내 및 두개외 해부, 주요 대뇌 정맥 및 경막 정맥동의 혈전증, 동정맥 기형이나 경막 동정맥 누공과 같은 혈관 기형. MRA는 또한 전자간증 또는 자간증, 혈관염, 신경섬유종증, 방사선 요법, 두개내 감염 및 뇌혈관 기형과 같은 다양한 기타 장애와 관련된 두개내 혈관병증이 의심되는 환자의 초기 조사의 일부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MRI 표면 코일 기술의 발전과 정맥 조영제의 사용으로 인해 이제 단 한 번의 숨참기로 자궁 경부 및 두개 내 혈관에 대한 혈관 조영술 연구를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영제는 희토류 금속인 가돌리늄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물질이 신체에 존재하면 근처 물 분자의 자기 특성을 변경하여 이미지 품질을 향상시킵니다. 이를 통해 진단 이미지의 민감도와 특이도가 향상됩니다. 조영제는 종양, 염증, 혈액 공급 및 혈관의 가시성을 향상시킵니다. 대조는 감염 진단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공명 혈관 조영술에 조영제가 필요한 경우 의료 서비스 제공자는 손이나 팔의 정맥에 정맥 카테터를 삽입할 것입니다. 그들은 이 정맥 카테터를 사용하여 조영제를 주입할 것입니다. 조영제는 안전한 정맥 주사 약물입니다. 경증부터 중증까지의 부작용이 발생하지만 심각한 반응은 매우 드뭅니다.